저기 우리 사진 좀 찍어줄 수 있을까?
물론이지. 이 휴대폰으로 찍어줄 수 있니? 알겠어. 어, 조금만 더 옆으로 가면 예쁘겠다. 하나, 둘, 셋, 김치.
어디 보자. 잘 나왔네. 고마워.
매홀 한국어학당이라는 이름의 유튜브 채널. 오산시 매홀고등학교 학생들이 직접 만든 한국어 학습 동영상이 매주 업데이트됩니다. 이제 막 시작 단계라 구독자 수가 많지는 않지만 해외 자매학교 학생 등 한국어에 관심 있는 외국인들이 제법 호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구독자 수도 점점 늘어가는데 그분들이 댓글에다가 아, 이게 표준어가 맞느냐 이런 말도 하고 한국어를 알게 돼서 기분이 좋다, 고맙다라는 말을 들으면서 보람참도 느끼고.
날씨와 인사, 여행 등 기초 한국어 회화를 다룬 유튜브 영상. 주제 선정부터 원고 작성, 촬영과 동영상 편집까지 모든 과정은 학생들 스스로 해냅니다.
매홀 한국어학당은 현재 매홀고 학생 오십이 명 정도가 활동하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주제 선정이나 내용을 구성하는 것들은 학생들이 자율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문화적으로 민감한 부분이 없는지, 그리고 표준어에서 벗어난 부분은 없는지 이제 그런 점들을 제가 조금 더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해외 학교 학생들과의 상호 방문 등 활발한 국제교류 활동을 이어온 매홀고등학교가 이 같은 온라인 한국어 학당을 기획하게 된 것은 올해 초. 몇몇 학생들에게만 주어지던 국제교류 기회를 어떻게 하면 더 많은 학생들이 누릴 수 있을까 하는 고민에서 시작됐습니다.
우리나라 케이팝이 세계적으로 많이 알려져 있고 한국 학생들이라고 하면 너무나 좋아하는 음, 그런 실정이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어 학당을 온라인으로 개설을 해가지고 하면 훨씬 더 좋겠다. 그렇게 해서 케이팝 노래라든지 한국 문화라든지 뭐 한국의 유명한 그 유네스코 등록된 그런 곳이라든지 이런 걸 어 이제 동영상으로 해서 유튜브에 올리자, 이렇게 했었어요. 그렇게 했는데 오히려 학생들의 반응이 너무나 좋았어요. 너무나 좋고 이제 막 시작이에요. 이제 앞으로 이제 언언하면서 하면 좋은 국제 교류를 할 수 있겠다.
현재 매홀 한국어 학당에 참여하는 학생은 모두 쉰두 명. 영어가 유창하지 않아도 많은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교육부 외 기획부, 편집부 등으로 나누어 활동하고 있는데요. 동영상을 제작할수록 늘어나는 즐거움만큼이나 학생 외교관으로서 느끼는 책임감도 무거워졌습니다.
이러한 교류 활동을 통해서 저는 되게 재미와 보람도 느꼈지만 그와 반대로 책임감을 느꼈어요. 왜냐하면은 이러한 동영상 속에서 저희의 한국어 말이 그 처음 듣고 처음 배우는 사람들에게 잘못된 발음과 어법으로 인식이 되어지면은 그거는 저희의 동영상에 만든 취지에 맞지도 않는 거고.
매홀 한국어학당을 운영하는 학생들은 앞으로 해외 구독자들이 더 많은 한국어 표현을 익힐 수 있도록 교내외 일상을 영상으로 제작할 예정인데요. 세계인들의 소통 창구가 된 온라인 플랫폼에 자랑스러운 한국 문화를 녹여낸 매홀고 학생들. 스스로 견문을 넓히며 보다 넓은 세상을 향해 꿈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오에스티비 양하나입니다.